꿈여우박스.
좋아요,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원블록 챌린지 블록 한 칸에서 살아남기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출발! 일단 마크에서 기본은 나무를 캐는 거라고 했어요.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? 봐, 이봐. 나무만 지금 벌써 몇 개 상자도 나오네요? 제가 또 저번에 어? 어 깜짝이야. <laughs> 아, 나 죽은 줄 알았어! 이거 어떡해요? 좀 넓히는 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. 멤버들이랑 마크를 했을 때 지옥에서 땅을 넓히는 거. 자, 시프트 누르고 뒤로. 어? 어 어떡해. <laughs> 아, 미안해! 미안해! 내가 다음 친구는 잘 키워볼게. 미안해. 일단은 여기까지 연장을 하고. 어! <laughs> 시프트가 아니고 컨트롤 눌렀어. 삽이, 삽이 생겼네요. 와, 빠르다. <laughs> 아, 아까 컨트롤 누르면서 떨어져가지고. 와. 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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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예요? 너무 무서운데? 주민이에요? 주민이 왜 이렇게 사랑에 빠져있어요? 뭐야? 주민 어디 갔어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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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업그레이드 된다고요? 왜? 왜? 나 무서운데? 어떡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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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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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, 안녕? 내가 집 만들어줄 테니까 거기서 살아. 알겠지? 어, 되게 다양한 거 많이 나오네요. 헉! 안녕? 땅을 더 넓혀야겠다. 얘네 같이 살려면. 아니, 블록 한 칸에서 살아남게 하라고 해놓고 왜 이렇게 가족이 많아요? 어, 양이다. 미안한데 너는 죽여야 될 것 같아. 얘 죽여야지. 얘 주... <laughs> 왜 이렇게 나를 쳐다봐, 니네? 가위 만들면 털 나와. 아, 그래요? 죽이는 게 아니고 가위로 자르는 거예요? 아, 그래? 아, 미안해. 괜히 죽일 뻔했네. <laughs> 아! 아! 꼬꼬야! 이거 먹을래? 안 먹어? 꼬꼬야, 이거 먹어. 헉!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나가지마, 나가지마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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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흥분하지마, 미안해. 아, 주는 건 줄 알았어. 일단 마지막으로 집 좀 늘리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안 돼, 내 수박 이십사 개!
누가 나 밀었냐? 어이씨, 깜짝이야. 저리 가! 일하잖아, 주인님. 누가 똥 쌌어, 지금? 여기 분명 잔디였잖아. 너야? 양 너 같은데? 돼지 너야? 너지. 너 외면하고 있는 게 딱 너야. 한 대 맞아야 돼. 가죽으로 한 대 맞아. 그냥. 아, 먹은 거예요? 아, 잔디 먹은 거예요? 미안해. 어, 어, 잔디 먹는 거구나. 아, 너가 먹었냐? 그러면? 네가 먹었으면서 돼지 똥 쌌다고 오해받을 때 왜 해명 안 해줬어? 어? 너도 한 대 맞아. 아주 그냥, 어? 가족들끼리 그냥 아주 잘 지내야지. 그냥 아주 서로 모함하고 아주 그냥, 어? 어, 우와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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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이제 여기 다 들어가. 문이 너무 좁은데 오리 나오지 말고, 나오지 말고! 아이고, 어떡하지? 내가 그냥 여기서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? <laughs> 옳지. 들어가, 들어가. 아, 너무 좋다. 여우가 먼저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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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아, <laughs> 너무 놀랬어. 갑자기 온 세상이 빨개져가지고 너무 놀랬어. 지금 세상이 빨간색이잖아요. 스트로베리 문이야, 뭐야. 내가 그쪽, 아씨. <laughs> 아, 자존심 상해. 똑같은 거 당하는 거 너무 자존심 상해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액자를 거는 거죠. 아? <laughs> 얼다리네? 자, 다시. 뭘 봐! 오, 여기다가 뭐야? <laughs> 돼지야! 돼지야! 거기 가면 안 돼! 미안해. 내, 내려와, 내려와. 말로 하자. 내려와서 잠깐만 얘기 좀 하자. 오, 괜찮네. 유리 필요 없겠다. 그래. 이거 파는... 헉! 이게 뭐야? 아, 버섯 몬스터예요? 이게 무한식량이라고요? 여기서 몬스터가 나왔을 때 어, 어, 와, 이게 뭐예요? 토끼다. 와, 토끼다. 아이, 뭐야, 너 너무 귀엽다. 갈색 토끼는 또 처음이네. 네 마리 동시에 나오는 것도 너무 귀엽다. 나무가 자랐잖아. 울고 나오면 어떡하죠? 저 너무 설레는데요. 가위, 가위. 오, 아, 이걸로 가위 만들으라고. <laughs> 이리 와. 딱대. <laughs> 아, 어떡해. 털 빡빡 민 또뚜 같아. 아. <laughs> 우와. 우와. 아, 버섯은 안 된다고? 가위로 버섯 자르라며. 몰라, 또 나오겠죠. 아, 버섯을 번식해야 돼? 아, 가지가지 않네. 아, 근데 진짜 너네 너무 킹받아. 저리 가. <laughs> 여기 내 방 할게요. 여기, 여기 제 방. 너넨 여기 못 들어와. 못 들어온다고. 확 그냥. 어이씨, 문이 왜 이래? 아, 거기 우리 집이라고! 왜 거기서들 난리야! 나와! <gasps> 토끼도 자살했어. 두 마리 한 번에 뛰어내렸어.
음, 마음에 들어. 구독과 좋아. <laughs> 구독과 좋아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꿈여우박스 채널에 올라와 있는 엔더드래곤 켜낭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. 부담스러워! 어! 어씨, 쟤네 밤 되면 나 죽이잖아요. 어떡해. 동물들 나와봐. 아! 가둘라고 했는데. 아, 지금 죽이면 공격 안 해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, 가, 가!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
<laughs>
하나, 둘, 셋, 얍!
아, 너무 깜짝이야. 자꾸 떨어, 떨어지지 말고. 와, 내 양들! 양고기 생겼어. 아, 너무해, 진짜. 양고기 구워 먹어야지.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와이씨. <laughs> 나 크리퍼가 제일 싫어.
그렇게 허망하게 가일 구울 수가 있단 말이냐?
아, 우리 날아갔어.
이게 지금 몇 번째이냐?
달걀 던져보자. 닭 나와요. 아, 진짜요? 열한 개 까면은 두 마리는 나오겠지 뭐. 우와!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토끼만 하네. 하나밖에 안 나오네. 잉. 우와, 모닥불 만들고 싶다. 짙은 참나무 어디서 나오지? 이걸로? <gasps> 모닥불. 모닥불 어디다 놓지? <gasps> 완전 예쁜데 별로다. 이거 떼면 다시 설치할 수 있겠지?
Nope.
아, 여기를 하나 뚫어서 만들까? 여기다 모닥불을 놓고. 아, 이쁘다. 양옆으로 한 바퀴 더 도, 돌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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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이런 게 어딨어! 너무해! 너무해, 진짜. 짜증나. <laughs> 아, 아, 잠깐만. 너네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얘들아, 다시 생각해봐. 내가 너네 때, 어, 아! <laughs> 들어오라고.
나 확 죽어버릴 거야.
<laughs> 토끼가 되게 보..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니, creeper 나오면 대체 어떻게 해야 돼요? 여기다가 작업대 하나 추가로 넣겠습니다. 모닥불 구이가 지금 생각이다. 어? 와, <laughs> 귀여워! 아, 이렇게 굽는 거구나. 거기 있어, 그냥. 넌 또 왜 올라갔어? 내려와.
뭐야, 작업대 왜 작업대 왜 만들었지? <laughs> 아, 좀 말려주지 그랬어요, 여러분. <laughs> 작업대 옆에 작업대 있네. <laughs> 뭘 엔더맨 나와라 해요. 엔더맨이 나왔을 때 눈이 안 마주치면 살 수 있다 했거든요. 그럼 엔더맨 나오면 자연스럽게 외면을 하는 거지. 그렇게 죽이지는 못하지만 동고동락하다 보면 어느새 정도 들고. 아씨, 내 닭들 다 죽는다! 여기다가 동물들 공간을 좀 가둬놔야 될 것 같아. 오늘 방송의 반이 울타리 같아요. 맞아. 버티지 말고 돼지야. 하나 남은 돼지를 잃을 순 없어. 내가 두 시간 동안 해가지고 생긴 스킬이라고는 동물 우겨 넣기 스킬밖에 없. 야! 토끼 들어가. 아, 몰라. 이 정도로 만족합시다. 됐어! 다른 분들은 동물 다 절벽으로 보내고 하시던데 동물 다 살리려고 하는 건 도님이 처음이야. 아, 그래요? <laughs> 야, 괜찮아. 당황하지 마. 할 수 있어. 들어와. 옳지. 오! 아, 진짜 이것들 그냥 무섭게 나오지 마.
응 아니야, 응 아니야,
<laughs> 개킹밖에 나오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
응 아니야, 응 아니야.
아! 아! 모르겠다, 나는. <laughs> 너네 너무 힘들다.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몰라줘? 너네 또 나 들어가려고 문 열면은 또 뭐야!
안녕하세요.
뭐야! 뭐야! 너 거기 있어! 오리, 오리 한 마리 찾았어요, 여러분. 헐, 너무 행복해! 오리 찾았어요. 감동실화 북은 뭐냐고. 킹받게. 들어와, 들어와. 닭이라고요? <laughs> 알겠어. 새로운 애를 또 찾은 게 아니라 그냥 여기 낀 건가? 그러면 좀 방금 아! 뭐, 뭐 던진 거지? 방금 기뻐한 거 조금 억울해지는데? 이거 우리 맵지도예요? 우와, 너무 귀여워. 이게 나야? 우리 집 너무 귀엽다. 저기 제 닭... 어. <gasps> 늑대다! 헐, 너무 귀여워. 이거 어떻게 길들여요? 뼈다구 주면 돼요? 헐, 너무 좋아. 이거 늑대, 늑대. 안녕. 너무 예쁘다. 있어? 짖어봐. 아이, 잘했어. 멍멍이. 아! <laughs> 먹을래? 아, 맛있어? 또 먹을래? 안 줬어. 아, 그 예뻐. 멍멍이 뼈가 다고 먹을까? 아, 아, 안 먹어줘. 아, 아, 이거 뭐야? 멍청하게 생겼네. 너네 누구야? 파루파야 뭐야? 북극여우야? 얘네 어떻게 길들여요? 뭐 들고 갔어? 점토 물고 갔어요? 아, 그래, 가져. 얘네가 또 나오니까. 어? 어? 둘이 뭐 하는 거야? 우와, 멋지다. 오늘 하나 달자. 아! <laughs> 아, 내가 너무 느린가 봐. 진짜. <laughs> 아, <laughs> 빠르게 부수고 <laughs> 부수고. 대기 타고 있는 것 봐. <laughs> 얘네 문 열면 우다다 나올 것 같은데. 너네 거기 살아. <laughs> 뭐야, 오리 날라왔어. 아, 꼬꼬 먹으러 간 거예요? 여기에. 어, 얘네, 얘네 사다리 탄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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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내가 넘어가서 구해주려고 했는데. 야, 이 나쁜 놈들아. 어, 나쁜 놈들아, 저리 가. 여기 붉은 여우집이야. 진짜 짜증나. 뭐야, 저리 가. 어. 야! 야! 진짜 못돼 처먹은 것들. <laughs> 진짜 내가 지금 몇 시간 동안 이걸 어떻게 지켰는데 지금.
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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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여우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이로 꿈여우 돼 있을걸.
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. 도이바이.